여러분 안녕하세요. 생활아이티 채널 용도티비 도우입니다. 어, 집에서 요즘 에어프라이어 쓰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. 이 에어프라이어는 기본적으로 기름 없이 공기로 튀겨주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좀 기름을 좀 덜 먹을 수 있는 그런 용도에서 많은 분들이 사용하기 시작하셨는데요. 혹시 어떤 브랜드에서 에어프라이어가 가장 먼저 나왔는지 아시나요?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필립스라는 브랜드에서 에어프라이어가 제일 먼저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. 지금은 굉장히 많은 브랜드에서 다양한 에어프라이어 제품이 나오고 있잖아요. 그래서 뭐 소형도 있고 대형도 있고, 그래서 제가 예전에 한번 어, 소형 에어프라이어, 대형 에어프라이어 이렇게 두 가지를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. 그 중에서 이렇게 뭔가 내가 에어프라이어를 정말 잘 활용을 하겠다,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요리를 해먹겠다 하실 때는 대형 에어프라이어가 더 유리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, 오늘은 그 다양한 대형 에어프라이어 중에서 필립스에서 이번에 그 트윈 터보스타라는 이름을 가진 이런 대용량 에어프라이어가 나왔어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이 필립스 트윈 터보스타 에어프라이어를 한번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. 네, 일단 제가 개봉을 해볼게요. 이렇게 개봉을 하면 여러 가지 이제 구성품들이 들어있는데, 대용량 에어프라이어이기 때문에 살짝 무게감이 있습니다. 이 정도 사이즈 오븐 정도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에어프라이어는 약간의 무게는 있고요. 오븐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을 만큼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. 그 다음에 이 에어프라이어 본체하고 또 이렇게 고맙게도 레시피북이 따로 하나가 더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에어프라이어에 최적화된 시간에 맞추어서 어떤 음식을 하고 싶으시다 할 때는 이 레시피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본격적으로 필립스 트윈 터보스타 대용량 에어프라이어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굉장히 심플하죠. 심플하고 이렇게 앞쪽에 보시면 계기판이랑 다이얼이 하나 있고요. 그리고 이 밑에 이렇게 튀김 요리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바스켓이 들어가 있습니다. 뒷면은 이렇게 열기가 배출되는 이러한 곳이 있고요. 이 부분이 제가 또 좀 편리했는데 코드가 막 많이 나와 있으면 좀 깔끔한 느낌이 없잖아요. 근데 요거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해서 돌려가지고 쏙 넣으면 그냥 싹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. 이제 본격적으로 내부를 살펴볼 텐데요. 어, 열 때 이거 보셨죠? 안에가 레일로 돼 있어요. 이 에어프라이어가 대용량일수록 이 바스켓이 굉장히 무겁거든요. 꺼낼 때 이렇게 쓱 해서 물건 딱 꺼내시고 음식 딱 꺼내시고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분리를 한번 해볼게요. 요것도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안에 이렇게 이 기름이 이 회오리 모양을 타고 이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거든요. 이렇게 내려가니까 일단 기름이 더 잘 빠지고요. 뜨거운 열이 이 회오리 모양을 타고 더 빨리 안에서 돈다고 합니다. 회오리 모양을 가진 이 판이 하나 더 있어요. 이렇게 넣어서 딱 사용을 하면 기름이 이 아래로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. 더 기름을 쏙 빼서 그렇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원리로 되어 있습니다. 필립스 제품은 이 테프론 코팅망이 식약의약안전청에서 제품의 안전성을 다 공인받은 제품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 코팅에 대해서도 걱정 안 하고 일단 쓰셔도 된다는 점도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게요.
프리셋 기능이라는 게 있거든요. 프리셋으로 몇 가지가 있습니다. 이미 제시가 되어 있어요. 눈 모양이거든요. 그러니까 냉동식품, 그다음에 통닭, 스테이크, 생선, 베이킹, 이거는 매뉴얼. 알아서 맞춰서 쓰고 싶을 때 쓰는 메뉴예요. 그리고 여기 자체에서도 조금 더 기능을 제가 바꿔서 쓸 수가 있거든요. 내가 통닭을 먹고 싶다. 그런데 닭이 좀 작다. 그러면 시간을 좀 짧게 해야 되겠죠. 그럼 어떻게 하냐면 처음에 이렇게 매뉴얼 버튼에서 통닭을 선택하시는 거예요. 그리고 온도는 통닭이니까 백팔십 도 놓고요. 그리고 시간을 뭐 예를 들어 이십 분을 구워줘야 되는데 닭이 작아. 그럼 나는 한 십오 분 정도 굽겠어. 이렇게 하면 시간 조절하시면 돼요. 아, 난 닭이 좀 커. 온도를 좀 높이겠어. 그럼 온도 버튼 누르시고 온도를 좀 올려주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 기본 세팅 값에서 내가 뭐 익숙해질 때까지 이렇게 가감하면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. 그리고 다 세팅 끝나면 그냥 누르시면 시작! 여기에 지금 다른 에어프라이어에서는 보지 못했던 버튼이 하나가 있는데요. 보온 버튼입니다. 이 보온 버튼을 딱 눌러주시면 삼십 분 동안 온도를 유지해주기 때문에 따뜻한 음식을 먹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, 어, 이 제품에다가, 어, 제가 기존에 쓰던 거랑 비교를 해서 똑같이 세 덩어리의 통삼겹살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세 개의 통삼겹을 지금 이 필립스 트윈 터보스타에 넣었고요. 또 작은 에어프라이어에도 이렇게 세 개, 세 덩어리의 통삼겹을 넣었습니다. 조금 더 낮춰주고 시간을 한 삼십 분 정도 줄게요. 삼십 분 시작. 그다음에 삼십 분. 네, 요거는 지금 필립스 트윈 터보스타 대용량 에어프라이어로 구운 통삼겹살인데요. 어, 겉부분도 잘 익었지만 이렇게 안에 속을 잘라보면 속 부분까지 좀 다 고르게 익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소형 에어프라이어로 튀긴 걸 한번 볼게요. 아, 요거는 겉부분은 굉장히 잘 익었거든요. 속은 어떠냐 잘라볼게요. 안에가 이렇게 약간 붉은기가 이렇게 군데군데 남아있잖아요. 이건 더 구워야 돼요. 근데 겉부분은 이미 탔잖아요. 이런 문제가 좀 생긴다는 점에서 대용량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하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. 네, 기름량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. 기름량은 지금 필립스 트윈 터보스타 같은 경우에는 떨어진 기름이 다시 재료로 튀어 올라오지 않고, 그리고 더 빠르고 고르게 익히기 때문에 안에서 기름이 많이 나와요, 확실히. 또 소형 에어프라이어로 튀긴 거는 겉부분만 일단 바삭하게 익기 시작하면서 좀 기름이 덜 빠지고 튀면서 재료에 다시 묻기 때문인지 더 적게 나온 것을 볼 수 있더라고요. 실제로 용량을 비교해 보니까 꽤 많이 차이가 나더라고요. 제가 이 에어프라이어로 굉장히 많은 요리를 해먹거든요. 저는 사실 요알못이어가지고, 어, 뭐 요리를 되게 잘한다던가 그러진 않고 그냥 시판된 요리를 되게 잘 활용해서 먹거나 또는 아니면 그냥 에어프라이어로 단순하게 돌려서 빨리 해먹을 수 있는 요리를 굉장히 선호를 하거든요.
어, 그런데 어, 그렇게 하다 보니 조금 더 좀 요리를 제대로 할 수 있는 잘 되는 에어프라이어가 좀 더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. 그런 의미에서 어, 저는 요즘 이 필립스 트윈 터보스타 에어프라이어를 굉장히 잘 쓰고 있고요. 어, 특히 이제 겨울이 되면 이제 많은 분들이 뭐 아이들 간식도 해줘야 되고 좀 베이킹까지도 이제 노려보시잖아요. 그럴 때도 충분히 이 하나의 제품을 가지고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. 어, 그리고 특히 이 제품에서 조금 중요한 포인트는요, 밑에 이렇게 회오리 판과 또 회오리 모양의 그런 바스켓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기름을 더 잘 빼주고 다시 튀는 것을 방지해줘서 기름을 더 적게 먹을 수 있다는 것이 핵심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. 올 겨울에도 맛있는 거 많이 해드시고요. 더욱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, 저는 다음에 또 더 좋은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